성도 여러분, 오늘은 백이십오 문입니다. 넷째 간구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간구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우리의 양식을 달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하신 약속에 근거하여 요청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양식, 하나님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 그 우리의 것입니다. 그것을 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는데, 그 답을 요리문답은 이렇게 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의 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려주시며, 양식이니까 몸이라는 마-, 말을 쓴 거예요. 그러나 그 뒤에 나와 있는 구절에서도 알 수 있듯이 몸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려주십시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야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그리하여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깨닫게 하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란다, 만복이란다, 만복의 근원이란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높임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그 높으신 분을, 분 되심을 알고 찬양하는 거죠. 고백하는 거죠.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오늘 나에게 내려주시는 일용할 양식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 노력 이런 걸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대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키를 한자나 크게 할 수가 없대요. 우리의 피부색을 바꿀 수가 없대요. 우리의 노력으로 안 된대요. 주님이 주시는 복이 있어야 우리들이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거래요. 심지어는요, 주님이, 주님의 선물조, 선물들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조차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을 때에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이지, 선물을 줬다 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복이 없으면 그거 받아, 받을 수도 없고 받아 누릴 수도 없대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이 주셔야만 그거 받아 먹고 소화시켜 그 건강해질 수 있대요. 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대요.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에는 그 일용할 하나님을 향한 의지를 드리며 살게 하시기 위함이래요. 왜 뭐 곰과 같이 한 번 먹고 몇 달씩 안 먹을 수 있는 뭐 그런 그 피조물로 사람을 만들어 놓으실 수도 있으셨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셨대요. 그 하루 먹어야 할 것을 먹어야만 살 수 있는 자들로 만들어 놓으셨대요. 그래서 구약에서 만나도 매일 주셨대요. 하루라도 안 먹고 나면 그 뭔가 몸에 불편함을 느낀대요. 그 허기를 느낀대요. 고통이 찾아온대요. 그래서 매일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매일 구해야 된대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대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과 교제해야 된대요. 우리의 얼굴을 매일 보고 싶으셔서 매일 일용할 양식을 필요로 하는 자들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놓으신 것이고, 그렇게 찾아오는 자들에게 따뜻한 미소로 우리를 대하시며 좋은 것을 베풀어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자고요. 오늘 필요한 것 많잖아요. 오늘 살아가는데 오늘 있어야 될 것들이요. 그것 하나님께 구하며 살아가 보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